안녕하세요. 노겸의 색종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런 사슴벌레 종류들 아주 많죠. 오늘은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오늘은 바로바로 무슨 사슴벌레를 잡을까요? 바로 이 쌍날 사슴벌레예요. 이 사슴벌레들은 옆에다가 치워놓을게요. 그리고 색종이를 접기 위해서 색종이 제가 갖고 왔어요. 일단 삼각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펴서 요 부분이 요 부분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번에 또 요 부분이 요 부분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뒤로 가서 요 부분이 요 부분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다림질을 꽉꽉 예쁘게 해주면은 아주 예쁜 사슴벌레가 돼요. 뒤집어서 이쪽 미키마우스 설명할게요. 여기 이 동그라미가 요 미키마우스에 만나도록 할 건데 이렇게 미키마우스에 만나도록 봐봐요. 이렇게 돼 있었던 걸 이렇게 접어요. 그런 다음에 펼쳐서 이쪽을 이렇게 잡 당기고 이쪽을 접으면 이런 아, 세모 모양이 나와요. 맨 위에 이런 세모 모양. 그러니까 반대쪽도 똑같이 미키마우스 사용해서 이쪽 하나 동그라미 하고 여기 이렇게 그냥 대충 해도 돼요. 그냥 색종이 접기잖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하고 펼쳐서 이쪽 안에 눌러서 이렇게 접어요. 그 다음에는 이쪽이 이쪽에 만나도록 접을 건데, 그러면서 얘는 이렇게 변할 거예요. 좀 어려워서 같이 해볼게요. 요 부분이 요 부분에 잘 봐요. 이쪽을 요렇게, 그 다음에 이쪽도 그 다음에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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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을 이렇게 해서 요 안에다가 넣어서 깔끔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해서 요, 여기 요 가운데 주름, 요 가운데 주름을 여기에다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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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렇게 맞춰서 접으면은 이런 모양이 났어요. 조금 신기한 모양이에요. 반대쪽도 똑같이 쭉 이렇게 접고, 반, 이쪽도 이렇게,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을 여기를 이렇게 접으면 요 여기 위에 세모, 하얀 세모가 있을 거예요. 이 하얀 세모가 똑바로 맞춰줘야 제대로 접었다는 뜻이에요. 아니면 틀렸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요 면이죠, 요 면. 요 동그라미 이미 돼 있죠. 요 면이 요 면에 만나도록, 요 면이 요 면에 만나도록. 그러니까 제 얘기는 요 면이 요 면에 만나도록이에요. 근데 위에 부분은 다림질을 세게 절대 하지 마세요. 그럼 이따 틀려요. 이렇게 해 빼내서 요 안에 요 주름 있죠? 요 검은 주름 보이죠? 요 검은 주름이 맞도록 이를 학접기 기본형, 학접기 기본형, 학접기 기본형 이렇게 접어요. 그 다음엔 뒤집어서 이쪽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어려우니까 앞으로 해서 이쪽을 이렇게 꺼내요. 꺼내요. 이렇게 꺼내서 꺼내서 접는데, 꺼내서 접기가 힘드신 분은 그냥 뒤에서 이렇게 먼저 꺼내요.
그 다음에 이게 좀 어렵더라요. 뒤에서 꺼낸 다음에 이쪽에서 찢어지지 않게 여기에서 많이 찢어져서 붙일 때가 많은데 찢어지면 테이프로 붙이면 돼요. 그리고 이쪽도 아까 전처럼 이쪽으로 안 접고 음, 이렇게 봐봐요. 이거 돼 있었던 거 딱딱딱딱딱. 그 다음에 그 위에를 안 접었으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죠. 여기를 요 가운데 선, 아까 전에 보여줬던 요 가운데 선 보여요? 요 가운데 선 제대로 안 나왔어요. 괜찮아요. 뒤집어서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거 꺼내서 여기에서 접을 때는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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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조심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찢어져요. 이렇게 접었죠. 그 다음에 얘를 자기가 하고 싶은 각도 정도를 이렇게 골라가지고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사슴벌레 앞부분이 만들어졌죠. 그러면 요 이상한 계단 접기 같은 이상한 게 있는데 요 이상한 거를 접을 거예요. 일단 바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제가 지금 그어놓은 데를 이렇게 접어요. 그 다음에 그냥 자기가 올리고 싶은 정도로 올려요. 그리고 이쪽도 자기가 올리고 싶은 정도로 올려요. 올린 다음에는 이쪽 이렇게 뒤로 넘기고 이쪽도 이렇게 뒤로 넘겨요. 그런 다음에 여기 요게 기본이거든요. 요 기본까지 다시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다 접으셨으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이쪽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어, 아까 전엔 안으로 접었지만 이번에 자기 마음대로 접으면 안 돼요. 요 선에 이렇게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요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쪽도 아까 전에 여기 하고 싶은 만큼 올려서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. 이상한 접기예요. 이쪽도 너무 커다랗게 되면 안 돼요. 또 그러면 이렇게 다 됐죠? 그런 다음에 두 개를, 두 개 다 뒤집어요. 그럼 여기 테이프를 붙여서 안에다 껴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조금 얼만큼 해놔가지고 틀려버렸네요. 됐어요. 다시 요 위에다가 요 정도로 테이프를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붙여요. 자기가 붙이고 싶은 개수만큼. 하지만 계란 접기 랜덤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어요. 접은 데에 테이프 붙여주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 사슴벌레가 완전히 예쁘게 되지 않아가지고 다 테이프를 붙였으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. 두 개 쌍날 사슴벌레가 완성됐어요.